안녕하세요. 예, 청소업이 오래 가지 못하는 한 세 가지 정도 이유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걸 좀 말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성공하는, 어, 사업의 모습은 다 제각각이지만 문을 닫는 그 사업들은 묘하게 닮은 점들이 있습니다. 청소업도 크게 다르지 않는데요. 어, 시작할 때는 누구나 나름의 확신도 있고 뭐 이유를 갖고, 어, 들어오지만은 그 이유 중에서 뭐 수요가 많고 혼자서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기술이 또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어, 막상 이제 그만둘 때는 대부분 비슷한 지점에서 멈추게 되는데요. 이건 뭐 실패를 뭐 비난하려고 하는 이야기는 아니고 사업은 언제든 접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아직 시작 전이라면 혹은 또 막 초입에 있다면 왜 사람들이 오래 버티지 못하는지 한 번쯤 좀 냉정하게, 예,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첫 번째 이유는, 어, 생각보다 빨리 오는 체력의 한계가 아니고, 어, 생각보다 늦게 오는 적응의 시간이라고 표현을 좀 하고 싶습니다. 예, 청소업은 분명 몸을 쓰는 일, 일이라는 거를, 어, 알고 시작하지만 그런데도 그 포기하는 그 이유는 되게 단순합니다. 어, 예상했던 그 힘듦보다 오래, 훨씬 더 오래 힘들기 때문입니다. 초반에 청소는 하루하루가 테스트에, 어, 어, 테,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요. 몸은 아직 요령이, 어, 요령을 모르고 도구도 어떻게, 예, 사용하는지 익숙치 않고 동선도 되게 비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몇 달만 하면 적응이 된다 고 말하지만은, 어, 현실적으로 보면 청소에 맞게 몸과, 어, 사고가 바뀌기까지는 최소 그래도 제가 생각하기에 한 반년, 육 개월은 걸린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문제는 그 반년 동안, 어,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일은 가장 힘든데 수입은 또 불안정하고 장비하고 또 방식도 굉장히 좀 미숙하다. 아, 그리고 체력이, 체력이 또 받쳐주질 않아요. 그리고 통장의 잔고도 이제 바닥을 보이면 사람들은 이제 합리적으로 판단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때 머릿속에 떠오르는 말들이 되게 비슷한데요. 아, 이렇게까지 해서, 어, 이렇게 돈을 벌어야 되나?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내 체질이 아니야. 차라리 다른 거 알아보는 게 낫겠어. 하면서 이 시기를 넘기지 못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업이 그냥 힘든 일이야. 할 게 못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 여기에는 뭐 특별한 요령은 없습니다. 다만 관점을 바꾸는 연습이 필요하고 이 일을, 어, 생계를 갉아먹는 노동이 아니라 몸을 쓰는 기술을 습득하고, 어, 또 일정 기간의 체력 훈련으로 바라보지 않으면 이 반년을 넘기기가 좀 어렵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레드오션이라, 레드오션이 아니라 아무 시장에도 속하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청소업은 말 그대로 진입장벽이 아주 낮습니다.
이 말은 사실입니다. 어, 그래서 사람들은 업체가 너무 많다, 이미 포화 상태다, 레드오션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 많은 경우 문제는 레드오션이 아니고 어디에도 속하지 않은 채로 시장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청소업체라는 말은 이미 넓게 그 의미가 퍼져 있는데요. 지금의 청소시장은 이미 잘게 쪼개져 있습니다. 정기 청소인지 입주 청소인지 상가 청소인지 빌딩인지 대표가 직접 하는 건지, 그 다음에 서비스는 좋은지, 가격 뭐, 어, 보다는 어, 안전한지 뭐 이런 조건들이 겹치면서 큰 시장 안에서 수많은 작은 시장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문제는 아무 기준 없이 시작을 하면 그 어떤 시장에도 선명하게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광고비에 밀리고 가격에 밀리고 경험에 밀리고 이런 게 당연한 거죠. 그래서 더 싸게 하려고 하고 더 많이 홍보하려고 그러다 보면 지치게 됩니다. 하지만 관점을 좀 바꿔서 이야기하면 좀 달라집니다. 고객이 많다는 건 그만큼 불편한 것도 많다. 기준도 다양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 불편함을 정확하게 좀 이해하고 그 기준 중 하나라도 명확하게 잡는다면 레드오션 안에서도 자리가 분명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사업을 혼자 버티는 일로 생각하는 순간, 예, 입니다. 예, 청소업은 혼자 시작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혼자 가려는 사람이 많은데요. 하지만 오래 가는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혼자가 아닙니다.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같은 방향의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정보를 나누고 일을 나누고 기준을, 어떤 기준을 점검을 받습니다. 반대로 모든 걸 혼자 판단하고 모든 부담을 혼자 짊어지면 이 버티는 일이 훨씬 빨리 힘들어집니다. 아, 이 세 가지 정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청소업이 오래 가지 못하는 이유는 적응, 적응하기도 전에 그냥 체력과 마음이 먼저 무너진다는 거고, 두 번째는 어디에도 속하지 않은 채 경쟁에 던져진다는 거죠. 그리고 모든 걸 또 혼자 감당하려고 해서 그걸 빨리 지친다는 거죠. 제가 이 말을 드리는 이유는 청소를 하지 말라고 하는 얘기는 아니고, 다만 시작 전에 예, 이런 것들을 좀 고려하고 어, 하면 조금 더 어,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마음입니다. 예, 클린 셰파로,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클린셰르파. 얘는 그 정답을 주기보다 이런 지점들에서 함께 공, 어, 고민하고 어, 동반자가 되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